안녕하세요. 11월 23일 찍사방송 시장바구니 정보입니다. 행사상품 국내산 다발무 5종 6,500원, 제주 감귤 5kg 한 박스 15,800원, 뚝심햄 200g 3개 입 2개 구매 시 1개당 5,980원, 포스트 콘프라이트 600g 4,980원, 삼양라면 120g 5개 입 2,980원, 코카콜라 215ml 6개 입 3,780원, 황금향 5kg 한 박스 22,000원, 거창 봉지사과 1.4kg 한 봉지 11,800원, 국내산 파프리카 5개 한 봉지 7,980원, 대봉 10kg 한 박스 1만원, 단감 2kg 한 봉지 6,500원, 감귤 한 봉지 7,500원, 국내산 배 3개 한 봉지 4,500원, 방울토마토 한 팩 4,580원, 국내산 오이 2개 세트 1,580원, 국내산 대파 3,200원, 국내산 무 1개 2,500원, 국내산 생강 한 봉지 9,900원, 추부 깻잎 한 봉지 990원, 시골 특란 39 한 판 7,500원, 돈육 삼겹살 100g당 2,080원, 국내산 양파 한 망 2,100원, 국내산 가지 2개 한 팩 2,200원, 애호박 1개 2,500원, 미니오이 500g 한 봉지 2,800원, 당근 500g 한 봉지 1,900원, 잎새주 한 병 1,340원, 국내산 유자차 2kg 한 병 9,980원, 루비채 고구마 10kg 한 박스 27,800원, 양초 식초 1.8리터 2개 구입하면 개당 1,280원. 지금까지 11월 23일 찍사방송 시장바구니 정보 임낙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